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의힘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 김문수 후보와 함께 대한민국을 더 위대하게 더 새롭게 만들 비상대책위원장이십니다. 국민의힘의 자랑스러운 비상대책위원장 김용태 위원장 소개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김용태 비상위원장님을 맞이해 주십시오. 열렬한 함성과 힘찬 박수로 김문수 후보의 승리를 이끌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십니다. 다 함께 연호해 주십시오. 김용태!
김용태, 김문수, 김용태, 김문수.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6월 3일 김용태의 손을 잡고 대통령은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반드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부산 시민 여러분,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지역 국회의원 당협위원장을 소개하겠습니다. 4월 국회의원이십니다. 조경태 총괄 선대위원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북구갑 당협위원장이신 서병수 총괄선대위원장님을 인사드리겠습니다.
부산진구을 국회의원이십니다. 이헌성. 부산진구을 국회의원이십니다. 이헌성 국회의원 소개합니다.
강서구 국회의원이신 김도읍 공동선대위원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부산시당 위원장이십니다. 정동만 공동선대위원장님 겸 총괄 선대본부장님 소개합니다.
남구 국회의원이신 박수영 기획전략본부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해운대을 국회의원이십니다. 김미애 약자와의 동행 본부장님 소개합니다.
사하구갑 국회의원이신 이성권 직능총괄 본부장님,
영등포 국회의원이십니다. 백종헌 조직총괄 본부장님 소개합니다.
중구 영도구 국회의원 조성환 미래부산 정책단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서구 동구 국회의원이십니다. 곽규택 편린선거 대책본부장님 소개합니다.
부산진갑 국회의원 정성국 유세지원 총괄본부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동대구 국회의원이십니다. 서지영 홍보총괄 본부장님 소개합니다.
북구을 국회의원 박성훈 수석 대변인 겸 미디어 총괄 본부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수영구 국회의원이십니다. 정연욱 시민소통 본부장님 소개합니다.
사상구 국회의원이신 김대식 대외협력 총괄 본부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부산시의회 의장이십니다. 안성민 총괄선대 수석 부본부장님 소개합니다. 예, 그 외에 우리 부산시의회 및 부산지역 기초의원 여러분 소개합니다.
이제 모두 다 바꿀게요. 위대한 대한민국
감사합니다. 당원동 여러분, 6월 3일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